본 따지는 거.
아, 본 따지는 거.
그게 음일 때는, 아, 격이 본일 때는 그냥 그걸로 가는, 상대용을 가는데, 용, 용으로 보낼 때는 합으로 가서 또 따져야 되는, 그게 오늘 몰랐는데, 그거 오늘 알았죠.
음, 음. 어, 다시 한번요. 음,
그, 같은 세력이 격과용을 따질 때, 본을 따질 때, 격이 본이 되면, 맞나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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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. 그대로 그거를 본으로 쓰는데, 용신이 본을, 본이 될 때는,
음. 용신이 본이 되는 경우도 있나요? 아, 아, 예, 예.
그러니까 그 사무복 따질 때, 그때 용은 합으로 되는 거부터 무에다 놔서 시작이 된다는 거지.
저, 예, 맞습니다. 네네. 그렇죠.
네, 그걸 몰랐어요.
아, 예.
다들 몰랐어.
<laughs> 음, 음, 음.
<laughs> 들었어도 몰랐다가 오늘, 오늘 정확하게 알았지.
그, 그 합의되는 거를 거기다가 이제 무에다 놓고서 출발시켜서 거꾸로 간다는 거죠.
예, 예. 그거
음, 아주 중요한 거 배우셨군요.
제일 중요하죠.
<laughs> 네.
날짜 따지는 거하고.